안녕하세요. 김노문 글감입니다. 저녁 방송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은 딱딱한 얘기보다는 영화와 뮤지컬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제가 영화를 말씀드릴 건데, 일 포스티노라고 있습니다. 일 포스티노. 제가 오래전에 본 영화지만은 기억이 돼서 지금 여러분한테 소개를 한번 드리려고 합니다. 우체부 얘기예요. 우체부 얘기. 근데 프랑스 영화인데 그 남자 주인공도 아마 프랑스 배우일 거예요. 근데 프랑스에서는 뭐랄까, 그 우리나라의 안성기급이라고 그래요. 안성기급이라고. 그래서 그 우체부 역할을 하는 남자예요. 근데 원래 어부였는데 그 정치적인 이유 때문에 그 아르헨티나인가 아주 중남미 출신인데 정치하면서 그 시인인 사람이 거기 망명 비슷하게 정치적인 그 갈등 때문에 그 섬으로 다 오게 됩니다. 그런데 그 우편물이 온 배달할 사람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어부였던 사람, 가난한 어부였던 사람한테 자전거를 한 대 사주고, 나한테 우편물이 오면 나를 좀 갖다, 나한테 좀 전해줘라. 그래서 우체부를 하는 얘기입니다. 근데 거기에 새소리, 또 뭐 파도소리, 또 하늘의 빛깔, 뭐 이런 것을 담는데, 그러면서 이제 그 의식화와 자기만의 그 내피셜을 갖게 돼요. 그래서 일생 가운데 그 민중운동이 일어났을 때 아주 유명한 단 한 편의 시를 남겨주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그런 과정 속에서 <laughs> 우체부를 하잖아요. 그런데 거기서 또 여자를 만나게 돼요. 여자를 하나. 근데 여자가 아마 부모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모인가 고모인가 같이 사는데 이게 콧바람이 들어가지고 씩씩거리니까 이게 이 집에가 이게 어떻게 된 거야. 그놈이 뭘 어떻게 꼬셨길래 그러나 그래가지고 못마땅한데 그 여자 주인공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야, 그놈이 너한테 뭐를 해줬는데 네가 콧바람이 들어서 씩씩거리냐? 그러니까 아주 기쁘고 그리고 가슴 벅찬 표정을 지으면서 침대를 뒹굴뒹굴거리면서 짓는 표정이 되게 재미있고요. 귀엽고 그래요. 근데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 아마 그 이모가 얘기할 때는 아, 그놈이 너한테 돈을 얼마 줬냐 이렇게 묻는 거 의미인데 엉뚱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아, 그 남자가 나한테 메타포를 줬다. 메타포. 은유를 줬다. <laughs> 은유를 줘서 그래서 자기가 그렇게 콧바람이 들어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은유라는 것이 아직까지 하지 못했던 삶에 대한 그 의미와 그리고 시간에 대한 그 의미를 깨닫게 하는 그러한 역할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여자 콧바람이 드는 겁니다. 아이고, 프랑스 속담에는 재채기하고 사랑은 속일 방법이 없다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재채기와 사랑에 빠지면은 그걸 숨길 수가 없어서 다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고모가 너 그놈이 뭘 해줬는데 도대체 그래. 그러니까 은유를 줬대요. 은유를. 환장하는 거죠. <laughs> 부모 입장에서는. 근데 하여튼 그런 영화입니다. 근데 제가 되게 재미있게 봤고 그 환경이 너무 아름다워요. 아, 그 섬이 보잘것없는 작은 섬인데 굉장히 아름다운 섬이에요. 그런 섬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제가 한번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뭔가 하면은 Siberian in Love라고 하는 게 있어요. Siberian of Love 이렇게 부제가 붙어 있는데 원래 그 소설은 시베리아의 이발사예요. 이 시베리아의 이발사가 어떤 뜻인가 하면 머리 깎는 게 아니에요. <laughs> 무슨 얘기하면 시베리아는 광대한 영토가 있잖아요. 근데 그 시베리아의 그 많은 나무들을 벌목을 하는 벌목업자가 있어요. 그걸 갖다 벌목업자를 이발사다 이렇게 얘기하기 때문에 시베리아의 이발사다 이런 그 모티브를 가지고 영화를 만듭니다. 그리고 나서 시베리아의 사랑이다 뭐 이렇게 됩니다. 근데 그 시베리아의 벌목업자가 그 벌목 기계를 발명을 하고 그거를 팔기 위해서 우리나라도 그런 적이 있잖아요. 무기를 팔기 위해서 무기 중개상과 저기를 특히 여자들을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걸 하잖아요. 그래서 벌목 기계를 판매할 수 있는 그러한 여자를 하나 섭외를 합니다. 그래가지고 미국에서부터 벌목 기계를 이렇게 판매할 수 있는 여자를 불러들이게 되는데, 이 시베리아 횡단 열차를 타고 온 1등 석에서 러시아의 사관학교 생도를 만나게 돼요. 이분 저기는 장사꾼으로 나오는 여자는 이름이 줄리아 뭐 이렇게 하여튼 그런데, 그래서 거기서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름이 줄리아잖아요. 줄리아. 근데 거기서 이제 마음을 주는 거죠. 줄리아가 마음을 주고 또 이게 줄 거는 다 주고 해야 되는 거예요. 아주 줄리아니까 줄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1등석에서 같이 오면서 주구장창 이렇게 뭐 하는 거죠. 근데 러시아에서 모스크바에서 내린 다음에는 헤어지게 돼요. 근데 연주를 대려고 찾아가다 보니까 그 사관학교 교장이 황제와 가장 신뢰관계가 좋은 거예요. 근데 거길 갔다가 그 육군 생도의 그 사랑했던 남자를 다시 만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그게 이제 화근이 돼가지고 불타오르는 거죠. 파이어. <laughs> 그러니까 그 사관학교 교장이 이 여자한테 관심이 있어가지고 어떻게든지 이 여자를 한번 네가 한번 나한테 주면 줄리아가 이게 하니까 안 주니까 이게 전쟁이 벌어진 거죠. 여자 하나 놓고 유부녀 하나 놓고 남자 둘이서 싸움이 붙은 거죠. 그래가지고 누가 이겼어요? 그 황제의 신복이자 신뢰받는 사람과 그 육군사관학교 그 생도하고 싸움이 되겠어요? 그러니까 징역을 한참 살다 한 20년인가 살았어요. 그러다가 산으로 도망가가지고 살았어요. 그래서 산으로 돌아가서 나처럼 산속에서 어떻게 여자 하나 만나가지고 애도 낳고 했어요. 근데 이 줄리아가 그 남자를 찾아가요. 찾아가는데 만나지는 못하고 그냥 그 시베리아를 떠납니다. 근데 막 물을 건너서 막 산을 넘어서 그 떠나간 줄리아를 다시 만나서 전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어서 이게 쫓아가지만은 그 여자는 저 산더미에서 마차를 타고 떠나가고 있었어요. 그걸 바라보고 있어요. 그 사랑하는 여자. 근데요, 신비롭게도요, 그때 그 사랑을 나눴잖아요. 그 아들을 낳았어요. 아들을 그 남자의 자식을 낳았다는 거를 숨기고서 20년을 사는 거예요. 근데 그 아들이요, <laughs> 그 사관학교를 다니고 있던 거예요. 근데 그것도 꼴통이랑 그 아버지랑 갖다 가지고, 근데 그 찾아가서 그걸 확인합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사랑이라는 거지만 그 사랑을 잃어버린 사랑에 대한 그 애착과 그리고 그 사랑의 결실이 있었다는 것을 모르고서 사는 거예요. 그 남자한테 알려주질 못한 거예요. 그걸 알려주고 싶었는데 알려주려고 하는 방법이 없잖아요. 못 만났어요. 못 만났어요. 이렇게 얘기가 끝나고 떠나가는 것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근데 그 숲이 자작나무 숲이 엄청 어마어마한데 그 자작나무를 숲길을 떠나 남길을 마차를 타면서 떠나가는 것을 멀리서 바라봐요. 남자가. 아주 좀 슬프면서도 안타까운 그러한 이게 시베리아의 이발사, Siberian Love, 이렇게 우리 부제로는 Siberian Love로 나와있지만은 원래는 시베리아 이발사라고 하는 그런 소설의 이 모티브를 가지고 만든 영화입니다. 그래서 그걸 제가 소개해드리고요. 마지막 뮤지컬 하나 이렇게. 여러분 저 잘 알죠? 꼽추, 그리고 종, 이러면 코지모도, 카지모도, 또 아니면 이게 이 없지만 있는 이름, 그게 뭔가 하면 에스멜다라는 건 원래 존재하지 않지만은 그냥 내 피처 속에 있는 거예요. 그게 가공의 인물이죠. 가공의 인물. 그러니까 코지모도라고 하는 그 사실에 근거한 인물이 있는가 하면 이 에스멜다는 상상 속의 인물이에요. 가공의 인물이에요. 근데 그 고추가 여자를 사랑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 꼽추고 종직이고 아씨 신분이 낮잖아요. 그래서 그 시대는 대성당 시대예요. 그러니까 별짓들을 다 했어요. 수도사와 신부들이 별짓을 다 시대거든요. <laughs> 여러분 알지만 우리가 그 중세는요, 초야권이죠. 초야권이. 예. 그 뮤지컬도 그런 것도 있지만 초야권이 뭔가 하면 자기들이 거느리고 있는 영지에서 성 있잖아요. 성. 그럼 이제 영지가 있으면 그러면 거기에 노예들이 살잖아요. 노예들 일꾼들이 살면 그 자식을 낳아서 키우잖아요. 그러면 딸을 낳아서 이제 시집을 보내요. 그러면 초야권이 누구한테 있느냐? 결혼하는 놈한테 있는 게 아니에요. 누구한테 있느냐? 이 성주한테 있는 거예요. 성주한테. 그래서 첫날 밤은 결혼은 내가 했는데 초야권 성주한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주한테 가서 뭐 몇 번을 하든지 하여튼 해가지고 임신을 하게 하는 겁니다. 임신을 해야 되는 거예요. 왜? 그건 정치적인 거예요. 왜 그러는가 하면 그 당시는 이 농노나 노예들이 반란을 일으켜 죽이고 성주를 죽이고 막 이렇게 의식화될 당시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노예랑 살 여자를 내가 데리고서 자서 임신을 시켜야만이 그게 내 씨를 심어야만이 그게 내 그 전강훈이식으로 <laughs> 그게 내 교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거기서 뭐 쿠데타를 일으키다든지 아니면 뭐 반란을 일으키다든지 아니면 뭐 그 성주한테 이렇게 삐딱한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그걸 잠자리에서 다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반드시 그 여자들은 임신을 시켜가지고 자기 편을 만드는 거예요. 그런 목적이 있었던 겁니다. 중세시대는. 그런데 결국은 이 콰지모도의 그 종지기가 사랑했던 여자가 하여튼 이 종교적인 탄압에 의해서 자기가 목숨을 끊게 됩니다. 그래서 죽게 돼요. 죽게 되는데 그때 이제 콰지모도가 그 시체를 이렇게 부여안고서 노래를 부릅니다. 뭐라 부르냐면 춤춰요 에스메랄다, 노래해요 에스메랄다 하는 걸 노래를 부릅니다. 계속 반복해서. 근데 그게 무슨 얘기냐면 진짜 춤추자는 게 아니라 댄싱이 아니에요. 그 얘기하는 건 춤추자 그러는 건요, 살아나라. 왜 죽었냐 그렇게 얘기하는 거고요. 노래하라는 거는 말을 좀 해라. 말을 안 하냐. 죽었잖아요. 죽었는데 시체를 안고서 부르는 노래예요. 그리고 나서 결국 나도 따라가서 지옥 끝이라도 따라갈 것이다. 그러면서 콰지모도도 그 시체에 같이 자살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죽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약한 자들의 사랑에 대한 그 노래를 누가 불렀냐면 홍 누구냐? 생각. 하여튼 여러 사람이 불렀지만은 저는 그 자라섬에 가가지고 그 뮤지컬을 봤어요. 뮤지컬 봤는데 자라섬이하고 어떻게 하면 저기 그 뭐지 남이섬 근처에 또 자라섬이라는 섬이 있어요. 거기에서 그 뮤직 페스티벌이 열렸을 때 갔을 때 예, 봤어요. 봤는데 그 에스멜다를 향한 그 절절한 그 시체를 안고 울부짖는 그 절규는 진짜 가슴이 뜨거웠어요. 저런 사랑을 내 일생에 과연 한번 해봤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그런 사랑을 글쎄 해봤을까요, 여러분도? 그래서 한번 그걸 보면서 그 에스멜다를 부르짖던 그 절규를 노래를 한번 들어보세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꼽추 얘기, 그 종지 얘기를 잠깐 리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 포스티노 그리고 시베리아의 사랑, 시베리아의 이발사 하고 또 노틀담의 꼽추, 그거를 제가 리뷰를 잠깐 드렸습니다. 부족하지만은 제가 오늘 이것으로 방송을 마치렵니다. 오늘 한번 찍었는데요. 이 불을 안 켜고 찍어가지고 까맣게 나와가지고요. 누군지도 알아보지도 못하는 거예요. 죄송한데. 그래서 오늘 또 찍고 이제 오늘 마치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김동훈 글감기였습니다. 우리 저 김동훈 글감기요. 구독 좀 시청해주세요. 구독은 돈 드는 게 아니고 뭐 요금 내는 게 아니고 그 옆에 종이 있잖아요. 종이 그 활성화를 시켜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구독 신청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단순히 보는 게 아니라 그 구독 신청 꼭 해주세요. 그거 돈 들어가는 게 절대 아닙니다. 그냥 활성화만 시켜주면 되는 거예요. 구독 코너에 누르면 종이 이게 날개가 이렇게 움직이게 되어 있어요. 그것을 해줘야지 됩니다. 그러니까 꼭 구독 신청해 주시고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아, 대단히 감사합니다. 김노문 글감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